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기성 역사 독립군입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의 그 뭐 대통령자도 붙이기 싫은데 아직까지 대통령이니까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십 차 변론까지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그거를 다 정리하는 입장과 그 다음에 그 결과를 좀 예상해보는 입장을 가지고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중순에 아마 결론이 나지 않을까. 원래는 오늘 결론이 난다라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만은 오늘이 이월 이십팔일이니까 오늘 결론이 난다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만, 그러나 오늘 결론은 안 납니다. 안 났습니다. 십이월 삼일에 이게 계엄이 발표돼 가지고 십이월 십구일 날, 십이월 십사일 날 탄핵이 접수돼서 일월 십사일 날 무려 삼십일 일 만에 첫 변론이 시작됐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 그 다음에 십육일, 이십일일, 이십삼일, 이월 사일, 이월 육일, 이월 십일일, 이월 십삼일, 이월 십팔일, 이월 이십일. 저는 어, 이월 십팔일 날이 사실상의 최종 변론일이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십칠 차에 가까운 변론을 진행해서 삼월 십일 날 최종 선고가 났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칠 차에 가까운 변론을 했죠. 이때는 이제 첫 번째 대통령 탄핵이어가지고 일곱 번을 해도 정말 길게 느껴졌어요. 자, 이제 보시죠. 총 십 차에 대한 걸 했고 십일 차에 걸쳐서 변론이 진행됐습니다. 삼월 중순에 선고가 된다. 삼월 십이일 이전에 선고가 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삼월 십이일 이전. 우리 둘째 딸은 삼월 십이일 이전에는 안 난다는데 우리 저는 생각할 때 삼월 십이일 이전에 납니다.
내가 언제?
이거 그랬잖아. 그래가지고 북한 지령대로 된 거 아니냐. 여러분, 이런 말은 참 우리 둘째 딸 보기도 부끄럽습니다. 일국의 대통령이 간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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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첩 육십칠 분 동안 최후 변론을, 여러분 최종 변론 때는 자기가 제 시간에 와가지고 딱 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지각했어요. 아홉 시에 와가지고 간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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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첩을 정말 목마르도록 간첩을 외쳤습니다. 자기가 볼 때는 국회가 반국가 세력이고 국회 자체가 간첩이었던가 봐요. 사법부라고 하는 판사들도 전부 간첩. 자기가 오직 믿을 거라고는 행정부의 검찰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못난 군주의 모습입니다. 가장 못난 군주. 간첩과 한통속. 그런데 정작 한덕수는 윤 처음부터 국무회의 생각 안 한 듯 계엄을 할 때에는 반드시 국무회의를 거쳐야 되고 그 참석한 국무위원의 그 이름이 부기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일 차 변론 때부터 헌법재판관들이 전부 다 국무회의록을 가져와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국무회의록. 이건 마치 제가 제가 노래하는 역사 콘서트에 저작권 심판을 받을 때에, 저작권 재판을 받을 때에 그 상대방의 피고 측에서 얘기했던 배기성 강사는 우리와 계약을 했다. 그러니 어떻게 돼? 재판부에서 계속 요구한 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 계약서를 가져온나 이겁니다. 안 가져왔습니다. 결국에는 일 심 재판에서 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약서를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헌법재판소도 뭐예요? 그 국무회의록을 가져와라. 못 가져오지 않습니까? 한덕수가 뭐라 그랬어요? 국무총리가 처음부터 국무회의록은 없었다. 국무회의는 없었다. 있어도 어떻게 돼? 연명하지 않았다. 여 뒤에 윤갑근 변호사. 어? 북한 지령대로 된 거 아니냐? 여러분, 북한이라는 나라가 시키는 대로 하는 집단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떤 나라가 지금, 아니 어떤 우리나라의 부서가, 저가 하는 컴, 유튜브 방송부터 어떤 나라의 부서가 지금 북한에 시키는 대로 합니까?
약 삼십 년쯤 뒤에 우리의 역사를 정리해서 교과서에 실는다면은 이 윤석열 대통령은 세계에서 가장 멍청한 대통령이라고, 멍청했던, 우리나라 역사에 가장 멍청했던 대통령이라고. 자, 여기 보세요. 홍장원 전 국가정보원 일 차장, 윤 이번 기회에 다 잡아들여. 이번 기회에 다 잡아들이라 그랬잖아. 이재명, 우원식, 한동훈, 그 다음에 곽종근 전 육군 특수전 사령관, 다 전입니다. 계엄 때문에 전부 다 직책을 잃었어요. 윤 의원이라 한 적 없어. 인원으로 기억해. 윤으로부터 백오십 명의 숫자 들은 기억 없어. 이건 또 뭔 개소리야. 정형식 헌법재판관, 처음에는 사람이라 그랬다가 나중에는 의원이라고 하고 증언이 혼재돼 있다. 포고령 위반 인물 동태 파악 지시했다는데 다른 사람들은 체포하라 했다 말해. 지금 정형식 재판관이 관심입니다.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 중에 유일하게 윤석열이 지목해서 일을 시켰다고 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명 재판관인 정형식. 이 정형식이 어떻게 돼요? 처음에는 사람이라 그랬다. 그 다음에 의원이라 그랬다가, 그 다음에 인원이라 그랬다가, 어? 다른 사람은 전부 다 체포하라 그랬는데 니는 체포하라 한 기억이 없다 그러고 도대체 뭐야? 라고 얘기하죠. 정형식 하나가 뭐 그 기각해도 상관없습니다. 대세에는 지장이 없다 이 말이죠. 김용현, 계엄 관련 서류 작성과 군 지휘는 모두 내 결정이었다. 네가 뭔데? 네가 대통령 지시도 없이 네 혼자 뭘 어쨌다는 건데? 정치인 체포는 포고령 위반자 동향 파악 차원이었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 국방부 장관이 네가 뭔데? 어? 그 군 관련해서 네가 다 정해. 국군 최고 통수권자가 대통령인데. 만약 진짜로 이랬으면 이거는 반역이죠, 반역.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의 지시로 간첩이 있어서 그 간첩에 의해서 민주당이 움직였다. 북한의 지시로 간첩이 있어서 간첩의 지시로 판사가 움직였다라고 하는 정말 희대의 망상 같은 이야기를 윤석열이 마지막까지 일 차 변론 때부터 십일 차 변론 때까지 마지막까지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마지막까지 어? 선고 기한은 유월 십이일 삼월 중순에 선고 전망. 그래서 어떻게 돼? 삼월 중순에 삼월 십이일 이전에 하더라도 규정은 대통령이 그 권위가 발생했을 때 사월 이일에 그 보궐선거 날에 같이 한다는데, 규정은 그렇는데 사실상 사월 이일에 하기가 어렵지 않겠느냐? 두 달 있다가 오월 중순경에 하지 않겠느냐? 오월 첫째 주는 어린이날하고 어버이날하고 그 연휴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오월 둘째 주에 하게끔 되지 않겠느냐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든 이번에 윤석열의 파면 결정이 팔 대 영, 예, 팔 대 영으로 내려져서 마은혁 재판관이 뭐 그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임명되라고 그 나왔다는데, 그거는 사실 마은혁 재판관이 지금 들어오면은 또 헌법재판소에서 추가 변론을 해가지고 이때까지 뭐 안 된 사람이 그 헌법재판소 재판 결정에 끼어들면 안 된다, 더 늦어진다라는 게 있어가지고 마은혁 재판관의 그 결정은 이번 기회에는 좀 받아보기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든 재판관 전원 일치의 의견으로 윤석열을 파면한다라고 하는 소식이 전해졌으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습니다. 선고 날짜는 추후에 지정한다고 했으니까 아마 그렇게 되겠죠. 여러분, 어, 문형식 재판관이나 저 이미선 재판관이나 정계순 재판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어, 인간적으로 모멸감을 겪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이번에 많이 당했습니다. 특히 문형배 재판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 인간으로서는 차마 겪을 수 없는 이런 그 재판의 외에 어떤 다른 평판이 깎이는 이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그것을 하나하나 다 하기에는 이 인간이 너무나 처참합니다. 너무나 바보 같고 너무나 멍청하고 너무나 저질스럽습니다.
어떻게든 이번에 파면하고 형사재판으로 넘겨서 내란죄와 외환죄를 특검으로 다스리고 자기 마누라와 관계된 것도 김건희 특검, 명태균 특검으로 명확하게 밝히고. 어, 특검이 도대체 몇 개야? 민주당에 짜증이 나는 게 아니고 이 인간이 짜증난다고. 이 인간이. 어? 궁극적으로는 내란정당 해산까지 가서 국민의힘 이 위헌정당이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위헌정당이 반드시 내년 유월 달에 지방자치단체장 선거를 할 때 대규모 보궐선거를 같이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배기성 역사 독립군이었습니다.
빠빠.